안녕하세요 여러분. 드디어 요 가방 메고 첫 직관을 왔습니다. 데이식스를 쭉 지나서 걸어오면 잠실야구장 도착. 어제 갑자기 비가 와서 오늘은 더블헤더가 됐어요. 오, 근데 오늘 와서 보니까 전광판 디자인도 바뀌었더라고요. 야이씨, 근데 첫 타자부터 볼넷 주는 건 너무하잖아. 어우, 그래도 잘 막아서 다행이다. 삼 회 말에 현수형의 홈런.
이거 역전할 수도?
아, 근데 또 육 회 초에 일 점을 왜 주냐고. 그리고 칠 회 말 문보경의 안타로 또 일 점 따라잡기. 근데 만루 역전의 기회를 시원하게 말아먹었습니다. 아, 왜 이렇게 점수가 안 나냐. 마무리까지 점수는 더 주지 않고 잘 막았지만 우리도 점수를 더 내지 못하고 이대로 지고 말았습니다. 아, 직관 사 연승째였는데 까비.